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11월 14일 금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시간이 2014년, 아니지, 아니 14일, 14일 새벽 지금 12시 20분입니다. <laughs> 어제 왔어요. 어제 저녁에 한국에서 어제 오고 또 이제 잠깐 몇 시간 잤지. 그러니까 잠깐 잤어요. 제가 이제 생활이 이래, 원래가 패턴이 이러다 보니까 제가 한국에 있을 때도 그 시차가 있어서 이게 낮과 밤이 바뀌었지만은 그렇게 그 잠에 취하지 않고 다닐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대신 좀 많이 피곤했지. 잘 못 잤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한국에서 열흘 동안 있는데도 별 이렇게 차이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덕분에 일도 잘 보고 잘 왔습니다. 근데 여전히 그 유튜브에서 띄워주진 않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일정 어느 정도 자기들 요건에 맞춰지면 그걸 마저 자꾸 가입을 하라고 그래. 그래서 제가 그 가입을 하려고 들어가 봤더니 이게 이제 수익을 내는 창출하는 그런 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서로 선전도 붙고 막 이렇게 돼서 서로 유인하는 건가 봐. 근데 이제 보면 수익 창출하는 거랑 뭐 상품 파는 거, 뭘 어떻게 라이브 방송하는 거, 그런 걸 자꾸 이제 여기서 추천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걸 읽어보라고 하면서. 그래서 이제 자격이 되면 이제 가입을 하라고 그러는데 이게 순서가 또 있더라고요. 자기네들이 또 여기 유튜브에서 신청을 해놓으면 또 며칠간 또 해서 검토해서 가능 여부를 알려줘요. 그래서 최종 이제 하는 걸로 하라고 자꾸 하는데 수익을 내고 그런 저는 아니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 할 것도 아니고 뭐 상품 팔 것도 아니고 그런 거라서 그걸 안 했거든요. 안 했더니 아예 띄워주질 않아. 그래서 이거 지금 며칠 더 견뎌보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띄워주질 않으니까 조회수가 뭐 1, 2회 이렇게 밖에 안 되니까 그걸 이제 좀 있으면 4, 5회, 또 이제 세월이 조금 지나가면 10회 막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이 보시지를 못하는 거예요. 독자분들 자체도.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뭐 독자도 변동사항이 있고 조회수도 막 변동사항이 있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자꾸 해라는 거야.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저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일인데. 근데 독자분들이 못 보시니까 가입은 해보긴 해볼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게 좀 그러네.
자, 오늘은 이제 Proverb 18장 23절부터 할 차례인 것 같아. 예. 맞나? 아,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23절부터 나갑니다. When the poor speak, they have to be polite. But when the rich answer, they are rude. When the poor speak. Poor, the poor가 가난한 사람들이 speak, 말할 때, they, 그들은 have to be polite. Have to be polite. 공손해야만 합니다. 말할 때, 가난한 이들이 말할 때 공손해야 돼. But, 하지만 when the rich, 이 부자들이 answer, 답할 때는 they are rude. 그자들은 무례합니다. 이거 아무래도 가난하면 우리가 이제 상상을 해봅시다. 우리가 가난하면 위에 그 우리보다 나은 부자들한테 또 권력이 있는 사람들한테 참 공손스러워지지. 두 손 모아지게 되죠. 근데 그 자들은 어떻게? 가난한 사람들, 우리의 공손을 받는 자들은 거만 떨죠. 그래서 they are rude야. 무례해. 또는 거만 떱니다. 거만 떠는 거지. 근데 우리말은 거만 떨어. 근데 얘들은 무례하다고 하네. Some friendship do not last, but some friends are more loyal than brothers. Some friendship, 어떤 그 우정은, 어떤 우정은 do not last, 오래 가지 않아. 그러니까 지속되지 않습니다. But 하지만 some friends, 일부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은 are more loyal, 더 충성스럽습니다. than 이하보다. Than brothers. 그러니까 자기 형제들이지, brother는 자기 형제들보다도 더 그 친구가 충성스럽다. 그러니까 점점 그 친척 또는 형제들보다 친구하고 더 친하게 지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형제는 같은 뱃속에서 태어난 것 뿐이야. 관계가 서로 좋지 않으면. 근데 형제라고 해서 참 그거 있지. 피를 나눈 형제. 그렇기 때문에 꼭 무조건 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은연중에 갖고 있죠. 다른 서양은 모르겠어. 우리 한국인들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형제이기 때문에, 엄마 한 뱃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서로 친밀하고 꼭 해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 근데 그거는 살아보니까 아닌 것 같아.
형제도 같은 뱃속에서 난 사람도, 엄마 뱃속에 태어난 사람도 서로 신뢰를 갖고 잘해줘야 되는 거야, 더. 그래야 그 관계가 유지될 수 있는 거지. 여기 바로 이 내용인 것 같아. Some friendship do not last. 오래 가지 않습니다. 어떤 우정은. 하지만 but some friends, 어떤 친구들은 are more loyal, 더 충성스러워. Than brothers, 형제보다. 자기 형제들보다도 더 친밀하고 더 충성스럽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다 보면 친구가 형제들보다, 형제들은 다 끊어지고 하지만 왜? 너무 기대가 많아서 그래. 엄마 뱃속, 같은 엄마 뱃속에서 나왔다 그래서 뭘 서로 뭐가 달라? 친구하고 뭐가 달라? 지금 살아보니까 서로 다른 거 없어. 무조건 잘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가진 거야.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다는 얘기지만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 살아보니까 형제도 엄마 같은 뱃속에 난 형제도 서로 잘해야 돼. 서로 남한테 하듯이 해야 돼. 근데 서로 남한테 하듯이 안 해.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아, 요 내용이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이 나이 먹어서야 이런 걸 깨우친다니까. 이게. 자, 이렇게 해서 18장이 끝나고요. 19장 들어갑니다. It is better to be poor but honest than to be a lying fool. It is better. 그것은 더 좋습니다. 뭐가 더, to be poor. 가난해져서, 가난하지만 honest, 가난하지만 정직한 게 더 좋습니다. Than 이하보다 to be a lying fool. 거짓말을 하는, 해야 하는, 거짓말하는 그 어리석은 자보다 더 낫습니다. 정직해서 가난한 게. Enthusiasm without knowledge is not good. Impatience will get you into trouble. 이거 처음 보는 단어예요. 그전에는 봤으니까 그렇게 해놨어. 근데 또 보니까 생소해. Enthusiasm, enthusiasm. 이게 열정이랍니다. 열정, 열의. Enthusiasm. 참 어려워, 단어가. 처음 보는데도 어려워. 그냥 어려움이 확 느껴져. Enthusiasm. 뭔 말인가 이랬어요, 이게. 여러분들 마찬가지일 거야. 이 enthusiasm이야. 요게 주어야. 근데 뭐야? Without. 없어. Knowledge. 지식이 없는 enthusiasm은 is not good. 좋지 않습니다. 나쁘다 이거야. 그래서 찾아보면 열정이야. 그러니까 지식 없는 열정. 그러니까 뭐야? 헛거라는 거지. 헛것. 응?
열정만 있다는 거야. 아는 게 없이 열정만 있는 거야. 무대포라는 얘기지, 이게 지금. 무대포는 is not good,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impatience, patience는 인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impatience야, 부정이야. 그러니까 조급한 거야. 성급하고 조급한 거. 조급한 거는 will get you, 여러분을 가져가. 어디로? Into trouble. 여러분이 곤경으로, 어려움으로 데려간다. 이거야. 여러분을 그 뭐야? 조급함이, 성급함이. Some people ruin themselves by their own stupid actions and then blame the Lord. Some people, 일부 사람들은 ruin themselves, 자신을 망칩니다. 뭘로? By 다음 걸로. Their own stupid action. 그래서 their own stupid action이 한 단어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그 어리석은 행동으로, 자기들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자신을 망쳐. 일부 사람들은. And then 그래서 blame the Lord. 주님을 비난합니다. 그러니까 남의 탓을 한다는, 주님 탓을 한다는 거지. 이거는 자기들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서 자기가 망치는데, 망가지는데 그걸 갖다가 하나님 탓을 하는 거야. 주님 탓을 한다는 얘기야, 이거는. And then 그래서 그런 다음 blame the Lord. 주님을 비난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탓합니다지. Rich people are always finding new friends, but the poor cannot keep the few they have. Rich people, 부자들은 are always, 늘 finding, 찾고 있습니다. New friend, 새 친구를 찾고 있어. 부자 여유로우니까 돈 펑펑 쓰면서 그렇게 이제 한다는 거지. 하지만 the poor, 가난한 사람들은 cannot keep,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The few they have. Few면 a가 붙어, a few면 그래도 좀 있는 건데 a가 없이 그냥 few만 나오면 the few라잖아. 그러면 아예 거의 없는 거야. 응? They have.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 없는 친구들을 지킬 수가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부자들은 돈 펑펑 쓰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계속 만들어 찾아. 하지만 가난한 이들은 뭐 베풀 수 있는 게 없잖아. 그저 오로지 마음뿐이야. 신뢰하는 마음뿐. 그러니까 그 몇 안 되는 친구를 말하는 거지. The few they have야. The few they have. 자기들이 가진 몇 안 되는 친구도 can't keep, 지킬 수 없습니다. 유지할 수가 없다.
상상이 우리 딱 떠오르시잖아. 그래서 if you tell lies in court, you will be punished. There will be no escape. If you tell lies, 여러분이 tell, 말을 해, lies in court, 법정에서 거짓말을 하면 여러분은 you will be punished. 여러분은 벌 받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막대기가 나와. 그러면 상세 설명. There will be no escape. 그러니까 no잖아. No escape야. no는 전혀 없는 거야. 아예 없거나 애초부터 없거나. 그래서 아예 도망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 지금 lie가 또 나왔잖아. 아니, tell 나왔잖아요. Tell 다음에는 그 사람이 온다 그랬어요. 근데 예외적으로 관습적으로 lie하고 truth가 나와. 그렇죠? 요거 계속해서 다른 건 안 나와. 그러니까 그 거짓말, 거짓과 진실의 때는 tell을 쓴다는 거. say 안 쓰고. 그거를 우리가 이제 계속 반복해서 나오니까 이제는 그게 아, 이 사람들이 영어권에서는 요거를 관습적으로 쓰는구나. 습관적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누가 가르쳐서 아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렇게 보니까 알게 되는 거야. 관습적으로 쓰는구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진실과 거짓에 관한 거에 대해서는 tell을 쓴다. say를 안 쓰고. Everyone tries to gain the favor of important people. Everyone claims the friendship of those who give out favors. Everyone, 모든 이들은 tries to gain, 얻으려고 애씁니다. gain하려고 애써. 뭐를? The favor를, 은혜를 of important people. 중요한 사람으로부터의 은혜를 얻으려고 애쓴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사람, 우리 보통 사람들은 이제 그 유명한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하고 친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걸 얘기하는 거야. 친하고 싶어 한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는 꼭 은혜, the favor를 그 뭐 은혜 이런 걸로 안 해도 되고 여기서는 try to gain the favor야. 친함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누구의? Of important people. 그 중요한 사람, 중요한 사람과 친하다는 거를 얻으려고 애쓴다. 그래서 everyone, 모든 이는 claims, 요구해, 주장해, the friendship, 우정을 주장해, 또는 요구해. 누구의? Of those, those와의 우정. Those가 누구야? Who give out favor. Give out, 주는 거야. Favors, 은혜를 베푸는, 은혜를 주는 거니까 은혜를 베푸는 그러한 사람들과의 우정을, friendship을 주장한다 또는 요구한다. 그런 사람하고 내가 우정이 있다, 친하다, 이런 걸 얘기한다 이거죠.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지.
우리한테 다가오는 거는 그게 우리한테 어울리죠. 그래서 even the relatives of poor person have no use for him. No wonder he has no friend. 그래서 even the relatives, 심지어 the relative of poor야, poor person, 그 가난한 사람의 친척들조차도 have no use, 소용이 없어. For him. Him은 누구야? 그에게는 소용이 없어. 그가 누구냐면 poor person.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친척들조차도 소용이 없다. 가난하면 친척들도 뭐 한두 번은 도와줄 수 있겠지. 그렇지만 가치가 없잖아요. 뭘 뭐 이렇게 여기 위에 나오잖아. 중요한 사람들과의 우정은 과시할 수 있지만 가난한 하찮은 사람들과의 우정은 과시할 필요 뭐 누가 알아줘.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소외되는 거지 자꾸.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뭐야? 열심히 일해서 가난을 벗어나는 의미로 쓴 거예요, 이거는. 어떤 때는 왜 이중적으로 자꾸 쓰느냐? 어? 가난한 사람들에 잘해주고 가난한 게 더 낫다 낫다 하면서도 이럴 때는 왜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쓰느냐? 이건 뭐예요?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살아서 가난을 벗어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 다르다는 걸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얘기예요. 어디까지 했어? Person have no use for him. 그래서 그 심지어는 그 가난한 사람의 친척들조차도 가난한 이들에게는 소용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아는 척 안 한다 이거지. 그래서 no wonder he has no friend. No wonder야. 놀랄 게 없어 전혀. No잖아. 전혀 놀랄 게 없다. 뭐가? He has no friend. 그가 이 he는 누구야? Poor person이야. 가난한 사람이 has no friend. 친구가 전혀 없다는 게 놀랄 게 아니다 이거예요. 네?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은 친구도 없다는 거지. 이제 왜 사귈 수가 없잖아. 돈 여유가 없잖아. 밥 한 끼 같이 먹을 수가 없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없어지는 거지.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no matter how hard he tries, he cannot win any. No matter how hard he tries. 그가 이 가난한 he는 이제 no 저기 그 poor person이 계속해서 가난한 사람이 아무리 그 열심히 애쓴다 할지라도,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he 그는 cannot win, 얻을 수가 없어. any, 어떤 이도, 어떤 이도. 여기서 이제 any, 여기 친구가 없다고 하니까 이 any를 친구 그 사람으로 여겨야죠. 그래서 그는, 그러니까 그가 가난한 사람이 아무리 애써봤자, 아무리 애써봐도 he cannot win any. 그는 예, 어떤 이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난하면 힘들다는 거를 알려주시는 거지, 지금 이 지혜로우신 분이. 그러니까 애써서 열심히 일해서 어? 예, 가난을 탈피하라 이거예요. Do yourself a favor and learn all you can. Then remember what you learn and you will prosper. Do yourself a favor. Do yourself야. 자신에게, 여러분 자신에게 a favor, favor를 베푸십시오. 자신에게 favor를 하라야. 그러니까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라 이거야. 자신에게. 그러고 베풀고 또 learn해. 그래서 do learn 동격이야. 계속 learn 배워. 배우라. All you can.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우십시오 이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배우라는 거야. 그러면 then 그런 다음에 remember what을 기억해. 뭐냐, what이 뭐야? You learn. 여러분이 배운 거를 기억해. 갖고 있으라는 거야. 지식을 자꾸 쌓으라는 거야. 배운 걸 모든 기술이고 뭐고 배워서 쌓으라는 거야. 그러면 you will prosper. 여러분은 번창할 겁니다. So no one who tells lies in court can escape punishment. He is doomed. No one. 아무도. 근데 누구냐면 who lie, who tells, 또 lie 나오잖아요. tells lie. 근데 아무도 없어. No one, 아무도 아니야. Who 누구냐면 tells lies, 거짓말하는, in court, 법정에서 거짓말하는 사람이 can escape punishment. 벌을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He is doomed. 그는 is doomed. 멸망입니다. 이 거짓말하는, 법정에서 거짓말하는 자는 그 벌을 피할 수가 없어. 멸망뿐이다 이거야. 망했다는 거야. 왜 이렇게 글씨가 작아 보이지? 조금 키울까요? 네, 됐네. 좀 키워야 되겠네, 여기서는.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예, Fools should not live in luxury, and slaves should not rule over noblemen. 잘 안 보이네. Fools, 어리석은 자들은 should not이네. Should not live. 살아서는 안 돼. 살 수가 없습니다. In luxury. 호화롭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nd slaves, 그리고 slaves, 노예가 또는 종이 should not rule, 같은 내용이구나. Fool이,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들이 그 럭셔리하게 살아서는 안 되며 살 수 없으며 호화롭게 살 수 없으며 또 노예들이 shouldn't rule over, 지배할 수가 없어. Nobleman, 귀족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If you are sensible, 여러분이 sensible 하다면, 지각이 있다면 you will control your temper. 여러분은 will control, 통제할 겁니다. Your temper, 여러분의 성질을, 여러분의 불같은 성질을 <laughs> 통제할 거, 할 수 있을 겁니다. 할 겁니다지. 그러니까 할 겁니다. When someone wrongs you, it is great virtue to ignore it. When someone이 어떤 아무개가 wronged, 잘못했어. You, 여러분에게 잘못했으면 했을 때 it is a great virtue야. 그거는 great virtue, 큰 미덕입니다. To 이하가 to ignore it. 그것을 이 it은 뭐냐면 someone이 아무개가 여러분한테 잘못하는 거, 그거를 무시하는 거 또는 넘어가는 거지 여기서는. 그러니까 그걸 무시한 거, 아니 그러니까 잘못한 거를 넘어가 주는 것. 여기서 ignore는 무시하다 이것보다는 그냥 넘어가 주는 거, 모른 척 해주는 거. 그래서 넘어가 주는 것은 큰 미덕입니다. The king's anger is like the roar of. 요 roar of는 요 lion이 꼭 나와 보통. 그래서 the king's anger, 왕의 화는 is like, 같아. Like 이제 동사 같이 나왔잖아요. 그럼 뒤에 거와 같은 거 꼭 like가 나왔을 땐 이게 동사로 쓴 거냐 뭘로 썼냐 이걸 꼭 봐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동사로 안 썼어. 그럼 뭐뭐처럼이야. 뒤에 것처럼. 그래서 왕의 화는 the roar, 으르렁거린 것 같아. 뭐에 of 끝나는 것까지만 합시다. 아유, 아유, 또 돈다. Lion, lion의 으르렁거리는 것 같아. 하지만 his favor is like welcome rain. 하지만 그분의 favor, 그분의 은혜는, 그분의 호의는 is like, 같아. 뒤에 거와 같아. 뭐 welcome rain, 환영하는 비야. 그러니까 반가운 비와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페이지 나갔어. 한쪽 나갔어요. 자, 아유 제가 갔다 왔는데 잠깐 잤더니 아주 또 말끔합니다. 깨끗합니다. 이제 제대로 돌아온 거예요. 이제 제가 열흘 동안 가서 살았을 때는 이제 비몽사몽해. 그러니까 정신은 있는데 기운도 빠지고 그래. 근데 지금은 여기 집에 오니까 이제 제대로 된 오랫동안 살았던 거에 왔기 때문에 익숙해졌나 봐. 잠깐 잤는데 그리고 깨어났더니 아주 그냥 말짱말짱합니다. 이제 또 낮이 되면 또 닭이 조는 것처럼 또 졸겠죠 좀. 자, 이제 또 한동안은 캐나다에서 여러분하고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행복하게 사시고 내일 또 봅시다. 감사합니다.